안녕하세요. 법무법인 화인 기술자문위원 한준입니다. 어, 하자소송에 항상 빠지지 않고 다투는 항목이 콘크리트의 이제 균열 하자입니다. 특히 아파트와 같이 콘크리트를 사용한 구조물의 경우 공법 특성상 일시에 구조물을 타설할 수 없기 때문에 한 개층씩 분리 타설을 하여 구조물을 완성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경우 먼저 타설된 아래층 콘크리트와 나중에 타설된 위층 콘크리트 사이에 타설 시간 차이로 시간이 경과되면 시공 이음 부위에 미세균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제 통상 층간 균열 또는 층이음 균열이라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제 보통 현장에서는 층간 균열을 예방코자 골조에 줄눈을 시공하고 실링을 시공하기도 하고, 도장 공사 시 층간 조인트에 에폭시 퍼티 등을 사용하여 균열 발생에 대비합니다. 콘크리트는 물성상 균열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재료적 특성이 있으나 균열이 발생할 경우 습기와 외기가 콘크리트 내부로 침투하여 콘크리트의 열화 및 철근 부식을 유발할 수 있어 보수가 필요한 하자라는 데는 큰 이견이 없습니다. 다만 그 보수 방법에 대해서는 외벽 층간 이음부에 발생한 폭 영 점 삼 밀리미터 미만의 미세 균열의 경우 보수비가 비싸고 과다한 충전식 보수공법으로 보수해야 되는지는 상당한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며 사실 다툼도 치열하게 발생됩니다. 어, 이천십일 년 이후 개정된 이천십육 년 서울중앙지방법원 건설감정 실무 지침에서는 층간 균열에 대하여 균열폭에 관계없이 충전식 보수공법을 적용하여 보수 비용을 산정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 이후 감정인들은 층임에 대하여, 층임 균열이죠. 층임 균열에 대하여 충전식 공법을 적용하여 보수 비용을 산정하고 법원도 그에 따라 판단하고 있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어, 하지만 외벽 층간 조인트에 방수키를 적용하여 공사를 진행한 아파트의 층임 균열과 관련하여 작년이죠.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 광주고등법원 선고 이천이십일 나 이이일이 판결을 살펴보면 재판부는 이제 이천십육 년 건설감정 실무에서 층간 균열의 보수 방법을 균열폭과 무관하게 모두 충전식 공법으로 적용한 주요 논고가 발코니 확장형 아파트가 보편화된 상황에서 층간 균열이 있을 때 균열폭이 이제 영 점 삼 밀리미터 미만이라고 하더라도 표면 처리 공법만으로는 뭐 누수, 결로, 단열 성능 저하, 내후성 저하 이와 같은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것인데, 콘크리트의 층간 시공 이음 부위에 이제 방수키가 시공되어 있다면 굳이 충전식 보수공법에 의해 수리하도록 하면 오히려 부작용이 더 클 수 있다고 했습니다. 또한 입주자 대표회의가 충전식 보수공법으로 인정받아 그에 따른 보수비를 수령하더라도 실제로는 표면처리 공법만으로 끝마치고 차액은 다른 용도로 쓰는 사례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음을 지적하였습니다. 또한 건설감정 실무는 건설전담재판부가 여럿이 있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의 건설전담재판부 구성 판사들이 각 재판부별 판단의 편차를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일응의 기준을 정한 것일 뿐 그 기준을 정한 해당 법원의 각 재판부를 기속하는 효력조차 인정되지 않는다며 위와 같은 경직적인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이 사건의 개별적인 특성을 잘 살피고 구체적 타당성을 기할 수 있는 사실 인정과 판단을 하고자 한다면서 층 인부에 대해 발생한 영 점 삼 밀리미터 미만 균열의 표면 처리 공법을 받아들여 판결하였습니다. 이 판결과 관련하여 건설사 입장에서는 방수키 같은 시공을 통하여 외기 유입이나 우수 유입 등의 가능성을 차단하고 층간 부위에 잔존하는 laitance 등 이물질 제거에 만전을 기하고 철저한 콘크리트 타설을, 타설을 통해서 층간 이음부 균열을 최소화 위해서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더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인데요. 고등법원에서 건설 감정 실무와 관련하여 일부 법원의 판단의 편차를 줄이기 위한 일응의 기준이다. 각 재판부를 기속하는 효력조차 인정되지 않는다. 그래서 뭐 경직적인 기준에 얽매이지 않고 사건의 개별적인 특성을 잘 살펴 구체적 타당성을 기할 수 있는 사실 인정과 판단을 하고자 한다. 고 판시한 점에 주목하여 감정 결과의 일률적인 하자 판단과 보수비용 산정의 불합리한 부분에 대하여는 각 사건의 개별적인 특성에 맞는 하자 판단과 보수비용이 인정되도록 적극 다퉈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